안녕하세요. 맨발 걷기 49일차, 전체 횟수로는 118일차. 오늘도 노고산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원래 오늘은 서대문구에 있는 안산 황토길을 한번 가보려고 오전에 점심 약속 광화문에 있어가지고 약속 끝나고 서대문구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생각을 했는데 점심 약속 시간이 좀 생각보다 길어졌어요. 2시 40분 정도에 점심 약속이 끝나가지고 서대문 가서 안산 황토길까지 가면 1시간 넘게 걸릴 것 같아 가지고 오늘 못 가고 내일 한번 가볼 생각으로 오늘은 노고산에 올라왔습니다. 이제 월말 시작됐습니다. 저는 그래서 엄청 바빠요. 오전에도 바쁘고 오후에도, 지금도 사실 바쁜데 바쁘다고 핑계대면 맨발 걷기 못할 것 같아 가지고 짬을 내서 올라왔고, 지금 현재 시간이 3시 10분 정도 되는데 1시간 정도 하고 내려가서 영상 올리고 또 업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저 따라 맨발 걷기 가 보시죠. <laughs> 어제부터 계속 비가 조금 조금씩 내려요. 이번 주 내내 이렇게 비 소식이 있는데 저는 좋습니다. 이렇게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날이 훨씬 좋다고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저는 비 오는 날씨가 <laughs> 세상에서 제일 좋습니다. 현재 기온은 영상 7도 정도 되는데 저는 보시다시피 복장이 이렇습니다. <laughs> 따뜻하게 입었어요. 언제 또 추워질지 몰라서 따뜻하게 입었고, 오늘은 제가 아까 점심 미팅 하면서 맨발 걷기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했는데, 예전에 맨발 걷기 하면 시력이 좋아진다는 얘기를 제가 드렸었고, 그런 얘기들을 다른 분들 통해서 제가 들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로 시신경이 살아나서 시력이 좋아지는 것으로 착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었어요. 우리 시신경은 한번 죽으면 다시 살아나지 못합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한번 나빠진 눈은 다시 좋아지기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맨발 걷기를 하고 나서 갑자기 안개에 낀 그런 시야가 안개가 걷혀 보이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서, 우와, 맨발 걷기가 시력에도 특효한가 보다 라고 생각될 수 있어서, 아, 이게 시력 좋아지는 효과도 있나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런 건 아니고 저희 발바닥에는 수많은 말초신경들이 집약되어 있잖아요. 얽히고 설키고 그런 말초신경들이 있어서 그 말초신경들이 이렇게 맨발 걷기 하면서 자극을 받고 지압을 해주면 어느 정도 마사지 기능도 있을 거잖아요. 그 마사지 기능이 평상시에 우리의 신경들을 자극해 줌으로 인해서 조금 더 그 효과가 극대화 됐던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면, 맨발 걷기를 이렇게 하잖아요. 특히 겨울에는 이 황토길도 차갑고 하니까 정신이 번쩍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력이 일시적으로 좋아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정신이 번쩍 들고 눈에 어떤 안개가 낀 것들이 조금 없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맨발 걷기를 하면 할수록 초점이 조금 더 맞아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이제 맨발 걷기를 하고 나서 그 이후에는 다시 초점도 흐려지고 눈 뻑뻑한 현상도 다시 일어나고 그래요. 아직 저는 100일 조금 넘어서 그 효과가 미미한지 모르겠지만은 100일 정도 넘어서 해본 결과는 맨발 걷기 할 때만 이런 시력에 초점이 맞고 안개가 걷히는, 맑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었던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 하면 시력이 좋아진다, 그 말은 살짝 잘못된 것 같고, 맨발 걷기 할 때는 눈이 맑아지고 뇌가 맑아져서 잘 안 맞았던 초점도 맞춰지고 또 정신이 번쩍 드는 효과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이 잘 안 보였던 눈들이 일시적으로 잘 보이는 현상이 나타난다. 그렇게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잡습니다. 그 많은 분들이 맨발 걷기 하면 시력이 좋아지는 느낌을 받았다, 이제 그렇게 간증을 해 주셨는데, 아마 그분들도 맨발 걷기 할 때만 일시적으로 시력 좋아지는 현상이 나타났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아 보이는데요. 사실 맨발 걷기 해서 시력이 좋아진다고 하면 이 안경사 혹은 이 안경을 취급하는 취급점들 다 망했겠죠. <laughs> 그리고 과학적으로 그런 데이터들은 이미 어느 정도는 나왔겠죠. 그런데 그게 약간 플라시보 효과일 수도 있고 지압 효과에 따른 일시적인 증상, 현상일 수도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 우산은 어제도 걸려 있었는데 오늘도 걸려 있네요. 이 우산을 놓고 간 주인은 <laughs> 오늘은 산에 안 오셨나 봐요. 비가 계속 오니까 이렇게 산에 매일 오시는 게 쉽지 않아요.
저도 오늘 그 미팅이 길어졌으면 낮에는 산에 못 올라올 뻔 했습니다. 그런데 길었던 이야기들을 어느 순간 딱 잘라내고 얼른 사무실로 복귀를 하고 다시 노고산으로 올라왔어요. 이런 날 하루를 엄청 알뜰하게 저는 썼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하루가 더 값진 하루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런 때 훨씬 더 보람을 느껴요. 그냥 하루가 어떻게 시간이 엄청 빠르게 그냥 지나가 버리면 오늘도 지나갔네? 금세 저녁이고 금세 또 다른 내일이고 그런 날이 계속 이어진다고 하면 너무 인생이 덧없이 지나가는 생각이 많이 들 것 같아요. 그런데 하루를 이렇게 밥 그릇이 있으면 주걱으로 밥을 푸는데 꾹꾹 담아서 한 그릇을 만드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하루를 살면 엄청 뿌듯합니다. 지금 현재 맨발 걷기 하고 계시는 우리 동지들은 모두 하루를 꽉꽉 눌러 담아서 사용하시고 생활하실 텐데 이 기분 어떤 기분인지 아마 아실 거예요. 이렇게 하루를 허투루 보내지 않고 그 시간을 분으로 쪼개서 살면 어쩔 때는 엄청 피곤하기도 하지만 거의 대부분은 그 분으로 썼던 시간과 하루하루가 아주 알찹니다. 알차게 하루하루를 쓰잖아요. 그러면 매일 해야 할 일들이 생각나요. 그렇지 않고 무의미하게 맹하게 살잖아요. 그러면 오늘은 뭐 해야지? 또 내일은 뭐 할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무의미하게 하루를 살 수가 있어요. 정말 경계해야 되는 그 생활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를 하더라도 오늘은 어떻게 했어? 또 오늘은 무엇 하면서 맨발 걷기를 해야지? 아니면 혹은 오늘은 맨발 걷기 다 하고 나서 나는 이걸 또 할 테야. 그런 그 자기만의 계획들을 잡아서 맨발 걷기 하시면서 생활하신다면 하루하루가 무의미하지 않고 상당히 알찬 하루가 되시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늘 저는 하루를 이렇게 쪼개 쓰는 것이 습관이 돼서 이런 말씀을 술술 이렇게 드릴 수 있나 봐요. 하루가 어쩔 때는 엄청 길기도 하고 어쩔 때는 또 엄청 짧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그런데 저한테 주어진 하루는 매일매일 달라요. <laughs> 그리고 매일매일 재밌어요. 화가 나더라도 분노가 쌓이더라도 그걸 생활하면서 자연스럽게 끄집어내서 제 스스로를 절제할 줄 알고 억제할 줄 알고 통제할 줄 아는 그런 이제 경지에 오르면 훨씬 이 저한테 주어진 24시간 이 하루가 정말 소중하다. 그래서 어떻게 써야지? 그 계획 잡는 것도 너무 즐겁습니다. 여튼 오늘도 좀 길어졌는데 맨발 걷기 하시면서 너무 시력에 맹신하실 필요는 없다. 맨발 걷기 하실 때 말초신경의 자극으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맑아지는 현상 때문에 앞이 잘 보이는 것 뿐이지 이 시신경이 되살아나서 계속 잘 보인다 그러지는 않는다. 그거에 대해서는 다들 어느 정도 경험하셨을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도 맨발 걷기 야무지게 알차게 하고 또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